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저는 종로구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사회복지사로 일하고 있는 김은수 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 오늘 함께 영상을 보실 텐데요. 어떤 내용인지 알고 오셨나요? 우리나라의 경우 이천십팔 년에 고령사회로 진입했습니다. 그만큼 어르신들이 많아지셨다는 얘긴데요. 수명이 연장됨에 따라 건강한 노년을 보내셔야겠죠? 어르신들이 건강한 삶을 지내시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오늘 교육하기에 앞서 어르신들을 존경하는 의미로 한합이라는 용어를 넣어봤습니다. 어르신들의 건강한 생활을 위한 바람으로 교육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그럼 준비되셨나요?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노화로 인한 어려움에 대해 알아보고 우울증과 불면증 등 정신과적 증상에 대해 스스로 확인해보고 예방과 치료를 위한 방법에 대해 숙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월이 흘러 노화가 진행될수록 다양한 변화를 겪게 됩니다. 한 남성이 세월이 지나 할아버지가 됐네요. 이렇게 노화가 진행이 되면 바로 알 수 있는 것이 겉모습이겠죠? 피부에 주름이 많아지고 머리카락이 하얗게 얇게 변합니다. 귀가 잘 안 들려서 보청기를 착용하거나 백내장, 녹내장 등 안과 질환에 걸릴 확률이 높고 눈이 어두침침해져 잘 보이지 않습니다. 또한 기력이 약해 활동량이 감소하고 식사할 때 소화 기능이 느려져 바로 소화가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그림입니다. 열심히 누군가와 통화를 하며 서류 가방을 들고 힘차게 걷고 있는 남성이 어떻게 변했나요? 등이 굽고 걷는 게 힘들어 지팡이를 짚고 가고 있죠? 옆에 그림은 장례식장 같은데요. 누가 죽었을까요? 비슷한 연배의 지인들이 하나 둘씩 세상을 떠나는 경우가 흔하죠. 사회가 정한 퇴직 나이를 먹으면 회사에서도 일할 수 없어 수입이 줄어들어 이전보다 훨씬 아끼고 아껴서 생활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 사진입니다. 두 어르신이 있는데요. 어때 보이시나요? 왼쪽 어르신은 책을 읽고 있으시고요. 오른쪽 어르신은 인상이 험해 보이기도 하고 성격이 강해 보이시기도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젊을 때와 달리 외부 활동을 하기보다 혼자만의 시간을 즐김으로써 에너지를 충전한다고 해요. 또한 시대가 변했음에도 옛날 방식을 고집하고 바뀌지 않으려는 경향이 크다고 합니다. 또 어떠한 문제가 있을 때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기보다 누군가의 도움을 받길 원하고요. 무언가를 결정하고 행동하는 데 있어 젊을 때는 과감하게 했다면 나이를 먹고부터는 조심스럽게 행동을 하게 됩니다.
위에 말한 변화들로는 우울증이라고 할 수 없겠죠. 그렇다면 우울증은 어떻게 알아챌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스스로 우울증을 알아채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슬픔의 표현이 적습니다. 어르신들의 경우 직접적으로 우울하다고 표현하기보다는 불안하다, 답답하다고 자주 이야기하시고 아침에 자고 일어날 때 기분이 안 좋다고 느끼거나 불안감을 많이 느끼십니다. 두 번째로 아픈 곳을 많이 이야기하십니다. 어르신들 혹시 내가 여기저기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병원에서 아무 이상이 없다는 이야기 들어보신 적 없으신가요? 혹은 우울증 치료를 받았더니 아팠던 곳이 없어진 경험을 하신 분 안 계신가요? 내가 여기저기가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아무 이상이 없다는 답변을 들으셨다면 우울증일 확률이 높습니다. 우울증으로 인해 신체 질환이 생기기도 하고 신체 질환으로 인해 우울증이 생기기도 합니다. 자해적 행동이 뚜렷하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바로 자살을 시도했을 때 실제로 죽게 될 확률이 높다는 뜻입니다. 어르신들의 경우 젊은 사람에 비해 보다 신중하고 확고한 의지를 가지고 자살을 하기 때문에 결과가 보다 치명적입니다. 어르신들 중에 젊을 때는 안 그랬는데 지금은 술을 자주 드시는 분은 안 계신가요? 나이를 먹게 되면서 위에서 말했듯이 퇴직, 역할 상실, 지인의 사망, 신체질환 악화 등 다양한 이유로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요. 이 스트레스를 해소할 마땅한 방법을 찾지 못하다 보니 비교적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술을 찾게 되고 음주가 반복되면서 술 없이는 안 되는 상태가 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억력이 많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기억력이 감소할 때는 우울증을 생각하기보다 치매로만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우울증에서도 기억력이 많이 떨어지며 그러한 증상을 우울증에서는 가성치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울증과 치매는 어떤 부분이 다를까요? 우울증의 경우 본인이 뭔가 잘못됐다, 이상하다고 스스로 느끼고 변화를 알아차릴 수 있지만 치매는 심각해질 때까지 서서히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우울증은 누가 봐도 무기력해 보이고 의욕이 없어 보이는 반면 치매는 그러한 부분이 잘 관찰되지 않습니다. 우울증은 기억력이 감소되는 것에 대해 스스로 불편을 호소하지만 치매는 호소하려고 하기보다 감추려고 하는 경향이 높고 우울증은 기분이 다운되는 것이 주 문제지만 치매는 기분보다 기억하고 생각하고 행동상의 문제가 더 두드러집니다.
지금까지 노화로 인한 어려움과 우울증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어르신들, 교육에 집중하시기 힘드시진 않으셨나요? 잠시 휴식을 취하고 다시 시작하실 텐데요. 눈을 감고 들리는 소리에 집중하면서 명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서서히 눈을 뜨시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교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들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치매도 있지만 불면도 많으시죠? 나이를 먹으면 불편감을 호소하시는 문제 중에 수면에 대한 부분도 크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 수면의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고 수면과 불면을 어떻게 구분해야 하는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예전과 달리 잠잘 때 불편감을 느끼시기도 하시죠? 어떤 증상들이 있을까요? 수면 시간이 감소하고 깊이 잠들기 어렵거나 잠들기 위한 시간이 늘어나고 중간에 깨는 횟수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현상이 모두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러한 문제는 왜 일어나게 되는 것일까요? 노화로 인한 신체 질환의 발생 및 악화가 있겠고요. 직장 생활을 하지 않게 되면서 활동량의 감소로 피곤함이 줄기도 하고요. 규칙적인 생활이 없어지면서 일상생활의 변화로 수면 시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울증 같은 정신과적 문제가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 적절한 수면 시간을 일곱 시간 내지 여덟 시간 정도로 알고 있죠. 하지만 적게 잔다고 해서 불면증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 이유는 사람마다 본인의 적정한 수면 시간이 존재하기 때문인데요. 평소 잠을 적게 자고 다음날 일어나 활동할 때 아무런 지장을 느끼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잠이 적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잠을 많이 자도 몸이 찌뿌둥하다고 피곤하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러한 분들은 불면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느낄 때 잠을 푹 잤다고 느끼는지 못 잤다고 느끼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노화로 인해 수면 시간이 줄어들 수는 있지만 본인이 느낄 때 푹 잤다고 느끼고 다음날 활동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불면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복습 차원에서 함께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잠들기가 힘드신가요? 두 번째, 별다른 이유 없이 자주 깨며 깊이 못 주무시나요? 세 번째, 잠을 잘 잤다는 느낌이 안 들고 개운하지 못하신가요? 네 번째, 다음날 활동할 때 졸거나 집중하기 어렵고 몸이 무겁나요? 제가 질문한 것 중에 해당하시는 문항이 있다면 불면증은 아닌지 의심해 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수면을 위해서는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중요한 건 위 방법들이 간단해 보여도 실제 실천하기에는 많은 노력이 필요한 행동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포기하지 않으시는 것이 중요하고 위 방법을 꾸준히 몇 개월 동안 그대로 실천하신다면 지금보다는 나은 수면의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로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셔야 합니다. 만약 전날 늦게 잠을 자 피곤하다 할지라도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은 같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낮잠을 자지 않습니다. 만약 낮잠이 온다면 스트레칭을 하거나 밖에 나가 신선한 공기를 쐬며 잠을 이겨내도록 합니다. 세 번째로는 카페인이 든 음료, 음식을 먹지 않습니다. 커피, 녹차, 콜라, 술, 담배 등 각성을 일으킬 수 있는 것들은 피해야 합니다. 어르신들은 커피 많이 드시죠? 만약 커피가 먹고 싶다면 디카페인이라고 해서 카페인이 들어있지 않은 커피를 마시도록 합니다. 네 번째로는 자기 전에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거나 온수로 샤워를 해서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밝은 등을 켜두기보다 은은한 자극이 되지 않는 최소한의 등만 켜두도록 합니다. 우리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이 돼버린 물건이 있죠? 바로 스마트폰인데요. 심심할 때면 무의식적으로 스마트폰을 보게 되죠. 잠잘 때도 보게 되고요. 이러한 습관이 수면을 방해합니다. 자기 전 자극이 되는 영상을 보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돼 각성이 일어나기 쉽고 밝은 빛은 우리가 잘 수 있도록 하는 멜라토닌이라는 물질을 감소시키게 해 수면에 방해를 줍니다. 마지막으로 잠이 올 것 같다고 느낄 때만 잠자리에 누워야 하는데요. 잠이 오지 않음에도 억지로 누워있으면 오히려 잠을 자야 한다는 부담과 긴장이 되면서 더 잠이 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만약 잠이 오지 않는다면 잠자리가 아닌 다른 곳에서 책이나 글을 읽거나 잔잔한 음악을 들으며 안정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 잠이 올 때 바로 잠자리에 들도록 합니다. 위와 같은 방법을 꾸준히 몇 개월간 실천했음에도 잠들기 어렵고 피곤을 느낀다면 우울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느끼지만 수면이 문제인 경우는 우울증의 시작 전 단계일 확률이 높은데요. 간혹 우울증보다 수면의 문제부터 발생하기도 하고 우울증으로 인해 수면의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울증은 치료가 필요한 병일까요? 그 전에 우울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울감과 우울증은 다릅니다. 우울감이 있다고 해서 모두 우울증이 되는 것은 아니니 미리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두 번째, 우울증은 열 명 중 한 명이 걸릴 정도로 매우 흔한 질환입니다. 세 번째, 우울증을 치료하지 않으면 불편감, 고통 등 힘든 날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우울증으로 인해 신체 질환이 생기거나 악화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우울증이 심해지면 자살을 생각하게 되고 나중에는 시도까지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만큼 우울증이 심해지면 자살을 할 정도로 심각해질 수 있는데요. 어떻게 해야 자살을 알아차릴 수 있을까요? 실제 자살을 하기 전에 많이 하는 행동들입니다. 주변에 혹시 이런 분들은 없는지 생각해 보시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살을 준비하게 되면 자신의 재산, 물건 등을 정리하게 되고 평소보다 말수가 많이 줄어들고요. 죽음에 대해 물어보는 등 관심이 많아지며 죽고 싶다, 살고 싶지 않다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어떠세요? 우울증에 대해 조금은 알 것 같으신가요? 어느 정도 숙지하셨는지 스스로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화면을 보시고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노인성 우울증은 흔하다. 열 명 중 한 명이 걸릴 정도로 흔한 질병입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오입니다. 두 번째, 우울증과 신체 질환은 상관이 없다. 우울증으로 인해 신체 질환이 발생하거나 악화된다고 말씀드렸죠? 정답은 X입니다. 세 번째, 우울증과 불면은 상관이 없다. 우울증으로 인해 불면이 생기기도 하고 불면으로 인해 우울증이 생기기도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네 번째, 우울증은 고칠 수 있다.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우울증은 충분히 고칠 수 있는 흔한 질병입니다. 정답은 O입니다. 다섯 번째, 우울증이 나아지면 치료를 받지 않아도 된다. 우울증은 증상이 심해졌다 나아졌다 하는 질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울증이 나아졌다고 생각이 들더라도 임의로 치료를 중단하지 말고 주치의와 상담을 통해 중단을 해야 합니다. 정답은 X입니다. 여섯 번째, 우울증은 스스로 이겨낼 수 있다. 우울감과 우울증은 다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울증으로 진단이 내려졌다면 스스로 이겨내기 힘들기 때문에 도움을 받으셔야 합니다. 정답은 X입니다. 일곱 번째, 우울증과 자살은 연관이 있다. 우울증이 심해지면 자살을 생각하게 된다고 말씀드렸죠? 정답은 O입니다. 병에 걸려 치료를 받는 것보다 병에 걸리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저희가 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요. 무엇을 설명하고자 하는 그림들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겠죠? 숟가락과 포크를 들고 있는 음식을 하는 그림이 있죠. 옆에는 잠을 자고 있습니다. 어떤 걸 말하고 있을까요? 네, 규칙적인 식사와 수면을 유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그림은 훌라후프도 하고 함께 뭔가를 활동하는 사진이죠? 옆에는 악기도 다루고 그림을 그리고 있네요. 어떤 내용일까요? 네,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운동을 하고 사람들과 어울려 활동도 하고요. 나만의 취미 활동을 갖고 그 속에서 즐거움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그림은 햇빛이 있고 햇빛을 쐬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옆에는 다정하게 사진을 찍고 있네요. 어떤 내용일까요? 우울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적당히 하루 삼십 분 이상 햇빛도 쐬줘야 하고요. 햇빛을 쐬면 우울증을 이겨낼 수 있는 물질인 세로토닌이라는 물질이 증가하기 때문인데요. 야외에서 산책을 하거나 주변 환경을 둘러보면서 여유를 가질 수 있도록 해보세요.
흡연과 음주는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지나친 사용은 각성과 중독이 오게 하고 나중에는 불안, 초조 등 각종 부작용이 일어나므로 몸과 마음을 위한 치료제가 될 수 없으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양한 노력을 해도 우울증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주위 사람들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잘못된 정보를 전달하는 경우가 많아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신건강의학과에 찾아가 전문의를 통해 정확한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하지만 약물 치료에 대한 오해와 편견으로 인해서 치료를 망설이게 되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주로 어떤 이유로 치료를 망설이시게 될까요? 우울증은 정신력으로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우울증도 하나의 질병이기 때문에 정신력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두 번째로, 약을 오래 먹으면 중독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우울증 약을 계속 먹고 싶어 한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아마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세 번째로는 약을 오래 먹으면 바보가 된다는 얘기도 들어보셨을 텐데요. 의사 중에 바보가 될 걸 알고 약을 주는 의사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정신을 파괴하는 약이라고 오인한 경우가 많다 보니 그런 오해를 가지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울증상이 조금 나아진 것 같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임의로 약을 끊으면 재발할 확률이 높아지니 전문가와 상의해 조금씩 용량을 줄여 나가야 합니다. 체크리스트를 한번 보시죠. 혹시 이 중에 한 가지라도 해당되시는 어르신 안 계신가요? 다 읽어보셨나요? 만약 한 가지라도 있다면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상담을 받을 수 있는 기관으로는 저희 종로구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있고요. 저희 센터 운영시간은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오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십사 시간 상담이 가능한 정신건강 상담 기관이 있으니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교육 어떠셨나요? 어르신들의 노년이 건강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에 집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